안녕하세요. 밥해먹는 서른살 프라이입니다. 오늘은 진미채 고추장 무침을 만들어 볼 텐데요. 재료는 진미채와 양념장을 만들 양념들이 필요합니다. 재료가 없으면 없는 대로 매운맛과 색을 내는 고추장은 필수지만 나머지는 집에 따라서 조절해 주셔도 괜찮습니다. 진미채는 얼마나 할 거냐? 너무 많이 만들었다가 버리면 안 되니까 저는 백 그램 정도 만들어 볼게요. 손으로 한 네다섯 번 정도 집으면 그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정확히 계량하고 싶으신 분은 다이소에서 파는 화면에 보시는 저울을 사시면 됩니다. 오천 원 정도 했던 걸로 기억해요. 없으면 화면에 보이는 요 정도가 백 그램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 단계 진미채 먼저 다듬어 볼게요. 너무 길어서 한 입에 먹기 어려운 것들을 잘라주세요. 지금까지 진짜 쉽죠? 요리를 많이 해보기 전엔 막연하게 밑반찬은 어려워 라고 생각했었어요. 하지만 이건 진짜 쉽더라고요. 그런데 여기서 좀 본질적인 질문이 따라옵니다. 쉬운 건 그렇다 치고 메인 요리 만들기도 귀찮은데 밑반찬까지 만들 시간이 있냐 하는 질문 말이죠. 맞는 말입니다. 그래서 전 끓이는 요리를 해서 좀 손이 남을 때, 예를 들면 찜닭 같은 걸 할 때 주로 요런 밑반찬들을 하는 편입니다. 아, 찜닭도 곧 알려드릴게요. 그것도 진짜 어렵지 않거든요. 아무튼 그렇게 만들어두면 확실히 메인 요리와 상호 보완이 돼서 좋더라고요. 메인 요리에 간이 좀 안 맞아도 밑반찬이 맞춰주기도 하고요. 식사의 만족도가 밑반찬 하나당 한 팔 퍼센트 정도씩 올라가는 느낌? 이 단계는 양념장 만들기입니다. 저는 계량 스푼을 쓸 텐데요. 없으시면 그냥 숟가락 쓰셔도 괜찮아요. 전체적인 비율이 중요한 거니까요. 조금 안 맞아도 괜찮습니다. 고춧가루, 간장, 올리고당, 참기름, 다진 마늘 순으로 넣어줍니다. 없는 건 안 넣으셔도 돼요. 다만 각 양념이 왜 들어가는지 알면 뭐 덜 넣거나 대체할 수 있으니까 알아두면 괜찮겠죠? 사실 또 입맛이라는 게 취향의 영역이기 때문에 꼭 요대로 하지 않아도 괜찮고, 요대로 했는데 내 입맛에 안 맞다 그러면 내 입맛에 맞게 좀 더 넣으셔도 괜찮아요. 이건 밑에 더보기와 댓글란에 양념에 대해서 자세히 좀 남겨둘게요. 마지막으로 고추장은 잘 안 떨어져서 마지막에 넣어주시면 좋고요. 숟가락 두 개로 하면은 조금 더 잘 떨어지는 편입니다. 양념장을 섞어준 다음 마지막 삼 단계, 이제 끝이에요. 벌써. 진미채와 이제 버무려 줍니다. 저는 손으로 하기 좀 귀찮아서 계량 스푼으로 이렇게 비볐는데 양념이 좀 몰린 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장갑 끼고 손으로 하는 것을 추천드리고요. 아니면 저처럼 이렇게 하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혹시 깨가 있다면 뿌려주시고요. 혹시나 하시겠지만 이게 진짜 끝입니다. 한번 팬에 볶아주실 분은 프라이팬에 볶아주셔도 괜찮습니다. 그럼 먹어볼게요. 밑반찬 해보니 별거 아니죠? 처음엔 어려워 보이지만 한번 해보면 또 별거 아닌 것처럼, 그리고 그게 꽤나 좋을 때도 있다는 걸 우리는 살아가면서 좀 알게 되죠. 여러분의 한 끼가 오늘도 따뜻했으면 좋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그럼 안녕.